영어를 3개월 마스터인데 한 분의 얘기를 들었으면 혹시 WRS 프로그램 사용해서 아니요. WRS는 그때 영어를 사용하는데 하는 게 아니고 영어는 이제 그 영어의 구성 이야기입니다. 요거죠. 잠깐 한번 안 보여주니까 계속 궁금해하네. 그죠? <laughs> 계속 궁금해하죠. 모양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사이트에 가면 미라클 영어라고 있어요. 네, 여기 가면 겨울 캠프, 네, 여기 있네요. 요게 이제 영어에 대한 핵심 내용인데요. 이거 하나가 모든 원리와 이론과 기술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7 스텝으로 이루어졌는데 미라클 영어라는 말이 붙게 된 거는 저하고 영어 교수인데 외국인 영어 교수인데 저하고 통역을 써서 계속 대화했거든요. 그러다 3개월 후에 갑자기 나타나더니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듣고 뭐 영어로 메일 쓰니까 이분이 갑자기 It's a miracle. <laughs> 그래서 미라클이 나왔어요. <laughs> 아 진짜 개콘이 아니고 <laughs> 개콘이 아니고 그렇게 나왔어요. 한번 잠깐 모양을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앞으로 관심 있으신 특별히 영어 하신 분들은 요거 전수할 사람 찾고 있거든요. 영어 하시는 분들 중에 <laughs> 자, 이겁니다. 네, Tricky Miracle English 7 Principle인데요. 들어가는 말에서 제 상태가 이렇습니다. 단어 수준 최하, 듣기 꽝, 말하기 꽝, 이 상황에서 외국을 가야 되는 상황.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을 가야 되는 상황에서 3개월 만에 원리를 발견해서 그래서 이렇게 됐다, 이제 이 얘기입니다. 그때 이제 그 결과로서 뭐 네이버 지식인 800명, 영어 전문가, 해외 영어 교육 중계 뭐 등등 대단한 일들이 벌어졌었는데 왜 영어가 안 되는가부터 시작합니다. 언어의 구조 차이, 문장 구성 원리, 핵심 수식 원리. 제가 찾아낸 핵심 기술들입니다. 재료 전환의 차이, 다중표현을 여기 찾아내고 임계치 미달 원리, 요 세 가지를 찾아내죠. 그것이 7가지로 바뀝니다. 문장 구성 원리, 세 가지 문장 공식, 핵심 수식 원리, 구명 3동이죠. 이게 9가지 명사 수식과 세 가지 동사 수식. 그 다음에 단문사고 원리, 3원리 6기술이죠. 다중표현 2형 6기술에 5원리, 듣기 말하기, 어휘기억 원리, 통합 원리. 이렇게 해서 가장 빠른 시간에 영어를 접근해내는 거죠. 그냥 뭐 대충 뭐 영어 열심히 해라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하나가 다 기술, 예, 원리와 기술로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3개월 걸렸습니다. 아, 이 과정. 아, 이야기 보여드릴까요? 다 궁금한 거예요? 아니면 몇 사람만 거는? 진짜 궁금해요? <laughs> 식사 시간이요. 식사 시간이요. 아, 정말. 이게 지금 이지 영어, 이지 랭스라고 그러거든요. 예, 이게 이제 회사 하나가 5억 투자를 받아서 설립한 회사의 자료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내용에 다 나오는데요. 그러면 방금 질문 핵심이 어떤 과정 그리고 어떻게 배우느냐 이랬죠. 예. 아니, 영어 배운 게 아니었어요. 그분은 저하고 그냥 관계없는 사람이고 그냥 친구, 알게 지낸 사람, 그냥 이야기할 때 말을 못하니까 이거 옆에 통역해 준 사람이지 제가 그분한테 영어를 배운 게 아니고 그냥 저는 이 3개월만 이거를 탐구에 들어갔죠. 탐구에 들어가면서 핵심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이지 문법이라고 그래요. 처음에 이지 문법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제가 처음에 찾아낸 겁니다. 자, 문장 구성에서 패턴을 찾아냈는데 그 패턴을 이렇게 정리했죠. 네. 이게 이제 영어의, 이게 영어 문장이죠. 저거를 이렇게 해서 쭉 나오면 요거를 이렇게 구성에다 집어넣습니다. 여기 핵심이에요, 이게. 강조부, 구성부 이렇게 나눠지는데 지금 말하면 뭐냐면 이게 주어부, 이게 환경부, 그 다음에 동사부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 안에서 주어부, 동사부, 목적부, 여기는 환경부로 나눠집니다. 이게 초기에 나왔던 모델이고 이거를 개발하기까지 정말 3개월 내내 고민을 했죠. 그리고 여기서 핵심어가 잡히죠. 이게 지금 말하는 우리 핵심어라는 게. 그리고 이 핵심어에 붙어있는 수식 개념들이죠. 여기가 후수식. 영어는 후수식과 전수식이 있잖아요. 네. 하나의 문장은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이게 이것만 가지면 말이 되죠. 나머지는 수식이니까. 네. 그럼 이 수식이 길어져도 이 뼈대는 항상 동일하죠.
그래서 이거를 빨리 찾아내면 수식은 뒤로 가서 붙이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는 밥을 먹었다. 나는 엄마가 사다 주신 밥을 먹었다. 나는 3년 동안 미국에서 지내다가 오신 엄마가 해준 밥을 먹었다. 자, 보세요. 나는 밥을 먹었다. 밥 앞에 엄마가 해주신 밥을 먹었다. 엄마는 어떤 엄마야? 미국에서 3년간 살다 온 엄마다. 미국은 어떤 나라야? 200년 전에 독립한 나라야. 나는 미국에서 200년 만에 독립한 곳에서 3년간 살다가 온 엄마가 해주신 밥을 먹었다. 이 정도 되면 해석이 안 돼. 영어로 쓰면. 안 되죠? 근데 이 원리는 다 동일합니다. 명사 하나에 다 동사와 나머지 궁금한 사항. 우리 이제 3key 인지기술을 배우면 다 그걸로 돼 있어요. 다 똑같습니다. 명사 하나에 전부 동일합니다. 동사 하나 뒤에 궁금한 거. 나는 먹었다. 그럼 뭐가 궁금해? 무엇을? 언제? 어디서? 이렇게 나오죠. 요게 명사 하나 뒤에 모두 붙어 나옵니다. 다 동일합니다. 그런 어떤 경우는 동사가 생략돼 있죠. 예를 들어서 The man in the park로 나와. The man in the park is my friend 나오면 갑자기 뭐 The man in the park가 뭐야? 근데 사실 여기에 뭐가 생략됐어요? be가 생략된 거잖아. is가. 예, 동사가 생략된 거야. 왜? 생략해도 말이 되니까. 이 생략 기법을 찾아낼 수 있는 눈을 갖는 게 이 tricky예요. 생략을 안 하면 다 동일합니다. 주어, 아니 명사, 동사, 궁금한 거. 이게 다 동일합니다. 여기서 동사가 생략된 순간 여기에 뭘로 바뀌어요? To be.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in 전치사. 아니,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 다음에 동명사, ing형, 그 다음에 to부정사, 그 다음에 문장형, 문장이 따로 문장형. 여기 나오는 이걸 다섯 가지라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 외에는 없어요. 명사 뒤에 나올 수 있는 모든 것은 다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원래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 하나가 다섯 가지로 바뀐 거예요. 생략 때문에. 이 생략을 볼 수 있으면 해석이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죠. 야, 정말 이거 뚫고 나니까 세상이 억울하기도 하고 정말 <laughs> 와, 진짜 이렇게 단순한 걸 마치 원자 100개에 3개의 전자 양성자 공격 요 3개밖에 없는 이거를 발견하고 나니까 세상이 정말 억울하기도 하고 이제 뚫려서 뚫어서 좋긴 한데 이런 과정들이었어요. 예, 그냥 기초. 근데 이제 영어는 그 다음은 내공이잖아요. 저는 이제 내공 훈련을 지금 안 하죠. 뚫고 나서 영어 공부를 안 했으니까.
그래도 영어를 읽고 쓰고는 다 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달라진 거야. 그 전에는 실력은 똑같았어요. 내가 영어 공부 3개월 동안 했던 게 영어를 배운 게 아니거든. 단어를 배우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영어를 어떻게 하면 잘하지 요것만 3개월 팠는데 기존에 가지고 있는 내 지식으로 영어가 다 뚫려버린 거야. 기존의 내 지식 상태는 아까 봤듯이 단어 기껏 해봐야 1000개, 2000개. 문장 읽으면 아예 이 독해가 안 되는 상황. 독해 상황이라고 해봐야 뭐 what is your my, 뭐 what is 뭐 요 정도 선이었지 문장이 딱 들어오면 독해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성경 바이블 보면 바이블 영어가 좀 쉽잖아요. 그래도 이게 독해를 못했어요. 그런 상황에 갑자기 3개월 만에 이게 뚫리니까 완전 주변에서 이건 진짜 기이한 일이잖아요, 무슨. 근데 그 기이함이 바로 이 구성 체계가 보이면서 뚫린 거죠. 그래가지고 막 40명의 영어 전문가들이 와가지고 3개월 동안 트레이닝 받고 뚫리니까 돈이 그냥 5억이 모인 거죠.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저는요, 이거를 그때 막 유혹을 받은 게 이거 영어를 사업으로 펼치는데 인생을 바쳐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나는 인재 양성은 영어가 그 중에 하나일 뿐이지. 여기다 인생을 못 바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영어 지금 이거만 사업으로 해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저는 이걸 못해. 그래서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전수할 사람. 그래서 전수를 저는 찾는 거예요. 근데 맘만 가지고 오면 안 돼. 정말 여기다 몰입할 수 있고, 두 번째 준비가 좀 돼 있고, 내가 덜 힘들잖아. <laughs> 준비가 안 됐으면 내가 힘들거든. 예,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완전 전수해주고 대신에 이제 그 사람이 책을 쓰고 모든 걸 하든 간에 거기서 저하고 이제 계약을 하면 되겠죠. 그런 얘기예요, 전부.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개발한 게 전부 이런 거 아니에요. 보세요. 자, 여러분이 앞으로 저하고 만날 때, 접근할 때 이런 방법, 이걸 한번 생각하시란 말이에요. 네. <laughs> 여기 보시면 요게 지금 제가 개발한 것들이란 말이에요. 건강에 관한 개발. 건강에 관해서 혹시 누가 연구하고 싶으면 저한테 찾아오세요. 제가 지금 15년 실험했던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딱 저의 말대로 따라서만 하면 진짜 아프지도 않고요. 저처럼 지금 뭐 두통도 없고 배 아픔도 없고 뭐 그냥 진짜 완벽한 상태가 돼요. 예. 예. 운동도 알아서 또 이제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laughs> 예. 감상문 쓰는 것부터 감성에서 경영, 강의, 가치관, 깨달음, 그룹 이거 다들 하나씩 작품입니다. 깨달음 같은 경우는요, 어떤 경우에 누가 물어도 깨달음을 그 자리에서 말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나와서 깨달음 얘기해보세요. 생각 안 나면 말 못하죠. 근데 생각 안 났는데도 나와서 말을 하면 깨달음이 나가. 굉장히 기법이죠. 네. 그러니까 다 <laughs> 기술들이에요, 기술. <laughs> 전부 기술들입니다, 이게. 이게 하나하나가 전부 다 수십 권에서 수백 권을 읽고 만든 하나의 솔루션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나 보고, 나 이거 하고 싶으면 그럼 내가 이걸 전수해 주겠다. 그래 대신 연구를 같이 해서 결과를 내야 돼요. 초기에 여러분 네이밍이 없으면 제 이름을 앞에다 감수해서 한다든지 해서 같이 내줄 수도 있고요. 네. 네. <laughs> 통으로 바꿔. <laughs> <laughs> 그럴 수 있겠죠. <laughs> 자, 아무튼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자료 보여드린 거는 여러분들이 이걸 활용해서 내가 여기에 투입하고 싶어요. 어차피 여러분들은, 저는 이거를 어느 한순간에 한 게 아니잖아요. 20년에 걸쳐서 이거 하나 할 때는 다른 걸 안 했단 말이에요. 요거를 연구할 때 다른 건 안 했다니까. 예, 집중해서 그걸 연구했다니까. 그러니까 많이 한 것 같지만 사실은 짧게 핵심을 빨리 파악한 거죠. 내가 했던 방식은 먼저 정보 전체를 모은 다음에 설계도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핵심 기술을 찾아낸 거예요. 그리고 이걸 솔루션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만든 프로그램에서 어떤 활동을 하게 되면 변화가 일어나요. 지금 강화교육청에 있는 장학사도 저한테 20년 전에 독서 기술을 배워가지고 완전히 바뀐 케이스예요. 남편한테 가서 당신 이거 안 들으면 이혼이라고 해가지고 남편까지 듣게 했죠. 그래가지고 현재 장학사가 되기까지 그런 성장 과정을 다 그런 내용. 그래서 한번 보시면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밥은 먹고 합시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